안녕하세요. 약선드림 농장입니다. 어, 이제 수정이 되고 있는데요. 어, 본격적으로 이제 물도 관수도 하고 필요한 양분도 어, 줄 수 있는 어, 이런 점적 시설을 다시 이제 활용해야 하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다시 어, 작년에 어, 어, 수리가 안 된 부분을 다시 이제 점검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물이 나가는 부분을 어, 여기 블루베리 따면서 이걸 발로 밟아가지고 이렇게 깨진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지금 작년에 샀던 연결 부위 이거를 다시 껴서 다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 같은 경우도 짧아진 거는 길게 여기도 사, 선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중요한 게 그것보다 이 점적이 이 분수되는 이 스프링클러가 어, 이 방향 밑으로 제대로 떨어져야 그나마 이 화분 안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방향이 정확히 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이제 다 방향을 확인하고 있거든요. 원래는 지금 이렇게 됐는데 지금 올해는 다시 이제 이런 식으로도 했거든요. 작년에 했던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다 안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안 움직일 수, 안, 안 움직이도록 이렇게 금 이렇게 가운 속에 들어간 철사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여기에서 잡아 여기서 바로 움직여도 여기는 그대로 고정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정을 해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어차피 여기 이것만 여기만 안 건드리면 물 어, 스프링클 도는 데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밑으로 방향이 향하기 때문에 좀 물이 어, 좀 나가는 거 어쩔 수 없는데 최대한 이쪽 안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런 이렇게 지금 다시 고정을 하고 있거든요. 최대한 물이 어, 손실이 적게 하려고요. 그리고 제, 제가 이걸 설치하다 보니까 해년마다 어, 이거 뭐죠? 다 이제 틀리겠지만 이 물이 나가는 방향을 어, 위로 올라오면 무조건 사람이 밟아서 깨, 깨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물 셀, 물을 나갈 수 있도록 드릴로 구멍 뚫어서 이렇게 연결고리를 해서 해야 그나마 좀 더, 어, 덜 깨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잘, 더 이제 좋게 하려면 최대한 이쪽 이런데 여기, 여기 뭐죠? 블루베리 가까이 해서 이게 최대한 안, 사람들이 어, 닿지 않는 곳에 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보고요. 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이제 하신 분도 계실 텐데 저도 이제 열심히 이제 이거 다 어, 점적을 다 마무리해서 어, 본격적으로 이제 필요한 물도 이 밑으로 어, 관주를 하고요. 혹시 이제 영양분이 좀 부족하면 이 밑으로 관주할 수, 관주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서둘러 어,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